서양의 치밀한 논리학, 동양의 심오한 도다오, 불교의 무아론, 그리고 중국과 인도의 유구한 형이상학까지 인류는 수천 년 동안 현란한 언어와 문장으로 죽음을 포장하고 삶을 미화해왔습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고상한 담론의 껍데기를 벗겨내면 그 안에는 단 하나의 날것 그대로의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고통의 근본인 죽음을 해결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. 밤 공기를 찢는 굶주린 개의 울부짖음, 낚싯바늘에 걸려 가쁜 숨을 몰아쉬며 뻐금거리는 고등어의 미약한 신음, 그리고 죽어가는 생명체의 희미한 떨림. 이 비천해 보이는 모든 소음은 칸트의 비판서나 붓다의 경전과 본질적으로 같습니다. 왕궁의 철학자가 내뱉는 정제된 한마디나 길가에서 죽어가는 짐승의 마지막 발버둥이나 결국 그 목적지는 하나입니다. 소멸의 공포로부터 벗어나기 위한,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생명의 본능적인 저항인 것입니다. 우리는 결국 죽음이라는 거대한 침묵 앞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비명을 지르고 있을 뿐입니다.